임금도 미워한 조선의 모기. 조선 모기 중 최강은 어디일까요? 여름밤. 조용한 궁궐에 울려 퍼지는 모기 소리. 조선의 왕도, 선비도, 백성도 잠 못 들게 만든 바로 그것. 오늘은 조선에서 제일 미움받았던 생물체, 모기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조선의 국왕들도 여름밤 모기 앞에선 그저 한낱 인간일 뿐이었습니다. 숙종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널 부르는 사람 없는데 까닭 없이 찾아와. 침상 베갯머리에 침입하네. 정조는 한술 더 떠. 형체는 없고 소리만 남긴 채 주렴 속으로 파고들고 권세 쫓는 무리들 같도다. 모기를 탐관오리에 빗대며 풍자까지 곁들였습니다. 정약용은 강진 유배지에서 더욱 직설적입니다. 호랑이, 뱀도 무섭지 않다. 그러나 모기 한 마리 귀 옆에서 윙하면 간담이 서늘하다. 호랑이도 이긴 임금과 선비들이 모기 앞에선 전원 패배. 이쯤 되면 궁금하죠. 조선 사람들, 모기를 어떻게 이겨냈을까요? 첫째, 모기장을 이용했습니다. 천오백사십팔 년 이문건이 남긴 묵재일기에는 성긴포로 만든 장막으로 파리와 모기를 막았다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러니 왕실도 썼을 확률이 높았겠죠. 조선 후기 문신 홍한주는 바다 건너온 일제 모기장을 하나 얻은 듯 모기장을 예찬하는 시를 남깁니다. 홍한주는 일제 모기장을 촉나라 비단보다 치밀하다고 칭찬합니다. 모기장 덕분에 이제야 꿈도 평온하고 피부도 상처 없이 즐겁구나라고 노래했습니다. 둘째, 쑥이나 계피를 태워서 향처럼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계피는 수입품이라서 민간에서는 주로 쑥을 사용했지요. 조선 후기 문신 신위는 쑥을 태우며 시를 남깁니다. 쑥 향기, 짙고도 사나워. 모기 제압 이만한 것 없도다. 발밑에 향로 하나 피우니 족속들은 모조리 사라지고 살아남은 것 혹 광주리 곁에 붙었으나 입 닫고 이빨도 무용하네. 조선 사람들 생각보다 꽤나 섬세하게 모기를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도 이 모기들 앞에선 무용지물. 가장 독했던 최악의 모기는 어느 지방 모기였을까요? 첫 번째는 북방의 모기. 홍양호는 말합니다. 북방 모기는 벌만큼이나 크고 침은 칼보다 독하다. 게다가 모기 주둥이야말로 탐욕스런 탐관오리 같도다.
홍양호는 모기를 욕하며 조선 사회의 부패까지 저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라도 순천 도호부의 금오도 모기. 김윤식의 기록에 따르면 호남 전주의 모기는 나라 안에 명성이 자자하며 바닷가 모기 또한 전주 모기와 막상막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주와 바닷가 모기들은 하나같이 순천도호부 소속 금오도의 모기를 대부라고 추켜 세웠다고 합니다. 이에 금오도의 모기가 나라 안에서 으뜸이 되었으며 전국의 모기들이 금오도 모기를 대부라 부른다고 합니다. 금오도 모기는 낮에도 전갈처럼 독침을 찌르고 소리는 우레 같다고 합니다. 금오도에는 본래 고라니와 사슴이 많아서 사람들이 바다를 건너 그 피를 마시러 오는데 금오도를 찾아온 사람들은 반드시 모기한테 당해서 피를 뜯겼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최고 독한 모기는 바로 전라도 금오도 모기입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여름 밤의 그 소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호랑이보다 무서운 존재. 왕조차 이기지 못했던 작고도 강한 적. 조선의 여름을 지배한 건 바로 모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